안녕하세요. 오늘 배울 노래는 교과서 십사, 십오 쪽에 있는 기차를 타고입니다. 여러분 요새 밖을 못 나가서 기차 타고 어디론가 슝 달려가고 싶지만 그렇게 하지 못해서 참 안타깝죠? 오늘 이 노래를 통해서 기차를 타고 슝 달려가는 상상을 하며 노래를 불러봅시다. 이 노래에서 우리가 알게 될 내용은 첫째, 노래를 부르기 위한 바른 자세를 알아보고, 둘째, 당김음에 대해서 알게 될 것입니다. 세 번째는 같은 가락과 다른 가락을 구별하며 다양한 악기로 리듬 반주를 해보겠어요. 마지막 네 번째는 셈여림의 변화를 살려서 다양한 감성으로 노래를 불러보겠습니다. 그럼 기차를 타는 설레는 마음으로 출발해 볼까요? 기차를 타고 슝!